주신 분인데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들으시러 오신 거예요? <laughs> 빌리니? 빌리 오빠였던 것 같은데? 그치, 내가 써놨어. 어? 구 뒷장. 세니사님, 근데 쥐띠라고 말하는 거 보니까는 나이 비공개인 것 같아. 응? 빌리 오빠는 말 많이 할 거예요? 빌리 오빠? 빌리 오빠는 안 주무신 거예요? 데스 노트냐고? 응, 건강 노트에 건강 노트. 이렇게 글씨를 여러분도 제 방송을 들으면서 메모를 <laughs> 하세요. <laughs> 빌리 오빠가 오늘은 말을 많이 하시겠다면서. 빌리 오빠는 지금 혼수 중이에요? 아, 야간형 인간이구나. 야간형 인간. 안주 뭐에다 드세요? 저도 맥주 하나 사왔는데 오랜만에 맥주 땡겨서 피치를 사왔답니다. 빌리 오빠리, 빌리, 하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 환영, 굿모닝. 빌리 오빠는 항상 술을 드시면서 세상에 스푼 라디오를 듣고 계시군요. 소주, 맥주, 와인, 막걸리 뭘 드시고 계신가요? <laughs> 위민준이는 제가 걸어갈 길입니다. 그대들, 이게 뭔 말이지? 빌리 오빠는 술 드시면서 항상 스푼 라디오를, 술 안 마시면 스푼을 안 들어오는 <laughs> 스타일이야? 어? 이윤이는 갈 거야? 어디 가니? 아, 소주 파구나. 소주를 드시면서 그러시구나. 아! 어? 누나랑 놀아주려면 매일 술을 드셔야 된다고? <laughs> 근데 정말 여기는 뭔가 다양한 뭔가 장르의 피플들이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다양한 새벽형 피플, <laughs> 야간형 피플, 그리고 술을 드시면서도 이렇게 방송을 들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채팅창 없어졌어.
빌리 오빠 무슨 공부하세요? 공부. 공부 중 무슨 공부를 하시고 계실까요? 이윤이랑 빌리 오빠는 구면이야? 위민준이 어차피 먹는다고? 너도? 그래. 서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굿모닝. 간 영양제를 챙겨 먹으면서 술을 드시고 계시군요. 위민준이는 어쨌든 전 응애예요? <laughs> 갑자기? 고시 공부 중이야? 그렇구나. 세상에. 고시 공부. 아, 찐이사님이. <laughs> 어머, 찐이사님이 이 손에 하트 있다 그러면서 1 더하기 빵, 윤지혜 그러면서 위로 펄펄 날아가라면서 하트 지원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찐이사님. 아, 84지지 친구란 소리야? 찐이사는 84지지였어? 친구야 고맙다. 이렇게 하트 지원해주고 고마워. 내가 열심히 방송할게. 아, 이민준이가 <laughs> 눈이 날아가세요. 그래서 위로 날아가세요. 그러면서 1 더하기 빵에 윤지혜. 아니, 아니, 곱하기 5 이러면서 <laughs> 날아가소서. 그러면서 하트 지원 너무 고마워. 이민준이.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방송하는 지혜가 될게요. 찐이사 너 84지지인데 어디 갈라 그러니? 훨훨 날아가소서 그러면서. 어? 빌리 오빠는 오늘 감정의 장르가 그냥 구리구리 해가지고 술을 드시고 계세요. <laughs> 술을. 그래서 공부가 잘 안 돼요? 빌리 오빠? 아, 응? 방패방이 뭐야? 방패방이 뭐야? 빌리 오빠는 찬바람 불면은 연애라는 거 하고 싶어져서 공부를 안 하고 싶고 연애를 하고 싶고 공부는 해야 되는데 연애는 하고 싶고 <laughs> 그런 상황이십니까? 그렇다면 고시 공부를 하면서 공부에 방해는 안 되면서 이렇게 연애를 할 수 있는 <laughs> 방법을 알려드릴까? 쇼? <laughs> 방패방이 뭐야? 아, 음. 비니 오빠는 공부에 집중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여자친구 생기면 공부에 약간 집중하기가 좀 힘들긴 하겠다. 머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머문님 닉네임 잘 지었다. 머문. 어. 응? 술, 나 술 먹고 있냐고? 나는 술과 거리가 먼 인간이란다. 술 마시면은 19금 방이야? <laughs> 저는 방송하면서 술 드시는 그런 인간이 아니랍니다. 전 맨정신으로 항상 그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는 1년에 한 번 정도 맥주를 <laughs> 마시고 있답니다. 1년에 한 번 정도 지포와 오징어가 땡길 때 술을 드시는 타입이랍니다. 네. 난 딱 한 1년에 한 번 정도가 맥주가 땡기는 것 같아. 난 술을 안 마셔. 술과 거리가 먼 인간이야. 근데 그거야. 맥주는 술이 아니잖아. 뭔가 약간 음료수 같은 그런 느낌인데, 뭔가 약간 맥주는 건강에도 좋다고 하잖아. 그래서 난 맥주가 땡길 때 내가 왜 맥주가 땡길까? 그러면서 맥주의 효능을 살펴보지. 맥주? 맥주가 뭐든 뭐가 먹고 싶을 때 그 음식이나 술에 든 영양소가 나한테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보자, 맥주의 효능을 좀 볼까? 방패방은 탑건에 들어도 배너에 안 떠? 뭐 그렇구나. 난 배너에 그럼 뜨겠다. 왜냐면 <laughs> 난 방패방을 할 일이 없거든. 건전의 건전을 대해서 온 가족이 함께 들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방송을 항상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음. 어디 보자. 맥주의 효능을 볼까? 봉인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그머니. 어머, 찐이사. 어머, 찐이사가 토꼈구나. 어머, 세상에. 어디 보자. 봉이? 봉이님 반가워요. 봉이님. 왜 봉이일까? 봉 좀 타야 되는데. 진짜 요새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봉춤을 좀 추거든요. 네, 봉을 타러 가야 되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훌륭한 방송을 지향하고 있단다. 미민준이야. 너무 좋지. <laughs> 아, 근데 스푼 라디오에 그 19금 방은 방패방. 그래, 옛날에 본 것 같은데. 요새 나 못 본 것 같은데? 19금 방이 있구나. 못 본 것 같은데? 옛날에는 꽤 봤던 것 같은데. 어, 그, <laughs> 지향. 안 떠? 아, 그래? 아예 리스트에 안 떠? 어, 그럴 수 있지. 스푼 라디오가 그 지향하는 그 스타일이 약간 좀 뭔가 약간 건전하면서 뭔가 공중파 라디오 같은 그런 스타일을 지향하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음. 봉이님? 어머, 봉이님 토낀 거예요. 뭐 하나둘 토끼고 있네. 트리쭈! <laughs> 트리쭈 되게 오랜만이다. 트리쭈님? <laughs> 트리쭈님, 오늘은, 푸사를 정말 트리 쭉으로, 트리, <laughs> 그 트리 쭉이 크리스마스 트리였던 거야? 트리쭉님? 반가워요. 응. 응? 취향 말고 강압 아니냐고? 스푼 라디오가 이렇게 선호하는 뭐라 해야 되지? 스푼이 선정한 DJ를 이렇게 살펴보면 약간 그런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 약간 좀 공중파 DJ. 약간. 스스로, 너 미민준이 너 지금 방송해? 미민준이? 수수료를 45%나 먹는 게 너무 불만인 상황인 거야, 위민준이는? 그러면 방법이 있어. 수수료를 안 떼는 방법이 있는데 알려줄까? <laughs> 다른 계정으로 방송하는 애야? 내가 수수료를 안 떼는 방법을 알려줄게. 어? 열심히 해서 다른 계정으로 DJ라고 했어. 닉네임은 똑같아? 파트너 DJ? 파트너 DJ도 스스로 뛰잖아.
파트너 DJ는 수수료를 적게 떼어? 나 잘 몰라. 수수료를 아예 안 떼고 네가 100% 먹는 방법이 있다. 아, 파트너 DJ가 20%야? 그렇구나. <laughs> 민준아, 너 돈 많아? 민준이 돈 많아? 여러분, 지금 DJ분들도 제 방송을 많이 듣고 계실 텐데요. 수수료가 혹시 스푼 라디오에서 뛰어가는 수수료가 아까우시면 <laughs> 플랫폼을 새로 만드시면 되시는데요. 좀 돈이 많이 필요하시거든요. <laughs> 플랫폼을 DJ한테 100% 이렇게 수수료를 안 떼는 플랫폼을 본인이 만드시면 됩니다. 예전에 어떤 학생이 자기가 자꾸 대학교를 떨어지는 거야. 대학교, 미국 대학생인가? 아무튼 자꾸 대학교를 떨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대학교를 아싸리 만들어버렸대, 지가. <laughs> 그런 식으로 뭔가 약간 나는 이 스푼 라디오가 뛰는 수수료가 너무 너무 아깝다 이러신 분들은 DJ한테 100% 수수료를 안 뛰는 플랫폼을 한번 개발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란지 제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시기를. <laughs> 오픈톡 우회 플랫폼이 뭐야? 그런 <laughs> 제2의 스티븐 잡스가 될지 뭐가 될지 어떻게 알아? <laughs> 제2의 마크 주커버그. <laughs> 군부대로 새로 만들 거야? 군부대 플랫폼을 만들 거야? 아, 그렇죠. 군인분들 되게 월급이 작은데, 군인분들끼리 하는 그런 스푼 라디오를 <laughs> 만든다는 소리야? 이게 뭔 말일까? 기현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 환영. 굿모닝.
기현이님이 첫 번째 비 대결. 기현이님 반가워요. 기현이님 안녕하세요. 기현이님 약간 닉네임이 기현이 이러니까 되게 귀엽다, 그치? 기현이. 기현이 이러니까 꼭 그거 같다. 1 더하기 1은 기현이. <laughs> 약간 이런 느낌 같다. 기현이님 안녕하세요. 호롱뿌리 안녕. 환영 안녕. 글머니. 기현이님 안녕하세요. 이윤이는 대한민국 국방부를 없앨 거야? 네가 나라를 혼자 다 지킬 거야? 국방부를 없애고? <laughs> 어머, 너 그렇게 강한 아이였니? 어머, 기현이님, 디제이님 목소리가 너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듣기가 참 좋아요. 편하네요. 감사합니다. 그럼 기현이님은 오늘 어플을 까신 걸까요? 기현이님? 기현이 오늘 어플 까신 걸 기현이님 좋아했지? 고맙습니다. 내 목소리 편안하다 그러네. 세상에. 너무 훌륭하신 분이다. 오늘 어플 깐지 4일 됐어요. 어머, 너무 축하드리고. 너무 잘했어요. 어플 깐지 4일 됐어? 이제 그랬구나. 그래서 푸사가 없구나. 응. 응. 이모님 푸사 지금 봤는데 짱 예쁘지? 참. <laughs> 기현이가 착한데 잘 노는 학원쌤 목소리 같은 그런 목소리의 향기가 나? 이민지는 릴스 아니고 틱톡이다, 틱톡. 틱톡 8월쯤에 찍었던 그 틱톡 뭐라 해야 되지? 아무튼. 틱톡 그만하라고? 요새 아줌마들 틱톡 많이 해. <laughs> 아, 웃겨라. 왜 틱톡 안 한 지 오래됐다, 근데. 기현이, 그래, 말해라. 기현이 고등학생이야? 난 결혼했어. 아줌마야, 아줌마. 추범이, 야, 추범 되게 오랜만이다. 추범이 안녕, 환영, 안녕, 글머니. 난 예쁘잖아. 예쁜 38살은 결혼했지. <laughs> 당연한 거지 뭐. 기현이는 24살이야? 2학년이구나. 반가워. 친하게 지내자, 기현아. 학원 선생님 목소리가 이렇게 예뻐. 근데 너 학원 다녀? <laughs> 추범이, 너 요새 아침형 인간이 되었니? 너 요새 안 보이더라? 결석이 잦더라. <laughs> 기현이 키키키 터진 거니? 응, 어머, 아, 추범이 일 다녀가지고 저번에 취직했다 그랬지? 맞아, 맞아. 음. 아, 추범이가 요새 왜 안 오나 이런 생각을 하긴 했었어. 추범이도 채팅왕인데. 어, 위민주는 16살이야? 아까 구육지띠라 하지 않았어? 거짓말이었던 거야? 민준이는 원래 16살이야? 16? 나도 마음은 16살인데. 어, 앞으로 우리가 사는 시대는 어떻게 될까? 특이점이 와가지고 다 16살이 되는 그런 시대가 올까? 음. 듣고 싶었다고 팬보드에 남겨뒀다고? 초범이 팬보드 못 본 것 같은데? 오늘 남겼니? 오늘 남긴 거는, 방송 중에 썼으면은 못 본다. <laughs> 못 본단다. 응. 어? 응.